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라운드에 올라갈 최소 조건으로 보고 있는데 이 조에서 지금 그렇지만 트란 선수, 조치현 선수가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 한 경기도 예, 방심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네. 자, 허정한 선수는 남아있는 경기가 트란 선수 그리고 김준태 선수와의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예, 이 두 경기 중에 적어도 한 경기는 잡아야 어, 확정적이 될 수 있고요.
까다로워요. <laughs> 안심할 수 있죠.
이에 맞서는 트란 쿠에찌엔 선수, 어, 현재 조에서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삼 승 이 패 일 점 칠삼팔의 에버리지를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첫 번째 경기에서 조치현 선수와 트란 선수가 경기를 했었는데 트란 선수가 어, 본인의 명성에 걸맞지 않은 약간은 난조의 경기를 펼치면서 어, 일 패를 안고 이 남은 경기들이 힘들어졌죠. 어, 이, 삼, 이 한 명을 또 끌어내릴 수 있는 예, 약간은 어려운 시나리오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연속 득점에 이어서 삼 연속 득점 붙이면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깥으로 돌아서
네. 초반부터 심상치 않죠? 트란 선수가.
각성한 듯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트란 쿠에찌엔입니다.
네. 베트남 선수들이 당구를 정말 잘 칩니다. 그렇지만 이상하게 한번 안 풀리는 경기에서는 난조를 보이고 잘 치는 경기에서는 또 엄청난 공격력을 보이는 약간은 도깨비 같은 이런 경기가 한 번씩 나오거든요.
예.
한국의 허정한 선수, 예, 마음을 단단히 먹고 경기 임해야 됩니다.
안쪽으로 길게 세워서 내리는 공인데요. 자, 마지막 회전의 방향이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네, 좋아요.
첫 이닝 출발도 하지 못한 채 다섯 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뭐 개인적으로는 이 베트남의 당구 열기도 매우 뜨겁고 이 지금 너튜브에서 보면 이 베트남 시청자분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laughs> 예.
네, 베트남의 최고 인기 스타 트란 선수와 허정한 선수 다 같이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일 점 사로 떨어지기도 하고, 네, 그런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칠 점.
그리고 이 베트남 선수들이 좀 큰 시합에 좀 강한 경향이 있더라고요. 세계에서 가장 예, 규모가 크기로 손꼽히는 엘지 유 플러스 대회에서 트란 선수가 예, 모두 예상을 물리치고 우승을 한 적이 있죠.
음.
엄청난 경기를 보여줬었죠.
제 기억에 그게 이천십칠 년인데 그 대회 우승하면서 이제 트란 선수가 좀 발돋움을 했었잖아요.
네. 아, 세계적인 스타가 되고, 예, 베트남 최고의 스타가 되었죠. 베트남 선수들이 조금 무서운 게 뭐라고 할까, 옛날에 우리나라 복싱 선수들이 보여줬던 약간 어떻게 보면 헝그리 정신이라고 할까요?
<laughs> 예.
그런 것들이 집념이나 이런 것들이 눈매가 무서워요.
음. 그래요. 맞아요.
줍니다. 옆돌리기 바로 들어가죠.
옆돌리기 직접 바라보면서 키스는 전혀 문제가 없, 없습니다.
허정한 선수가 다섯 경기 구간에서 에버리지가 이 점 영일일, 조선두를 달리고 있는 에디맥스보다도 높은 에버리지거든요.
네, 지금 각조 일 위와 이 위 선수들은, 어, 평균 에버리지들이 이 점 영을 상회, 거의 상회할 정도로 매우 높은 에버리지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정한 선수의 뱅크샷.
네. 허정한 선수가 사실은 뭐 쓰리 뱅크 샷이 약간 약하다는 평가를 받긴 하는데 쓰리 뱅크 샷이 왔을 때 전혀 주눅 들지 않고 그리고 머뭇거리지 않고 이런 시도하는 모습들은 네, 매우 보기 좋습니다.
본인이 뭐 약하다 뭐 이런 이야기 들어도 크게 뭐 신경 쓰는 선수 아니니까요.
네, 그렇죠.
예. 서서히 이제 선수들의 표정에서 한 경기뿐만 아니라 이 한 이닝 스트로크 하나에 대한 그 진심이 담기기 시작해요.
아, 네네네.
야, 지금은 아주 얇은 두께
와, 참, 저런 이렇게 두께에서 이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은 또 스트로크의 하나의 힘이죠.
길게 옆돌리기 포쿠션을 봅니다. 좋아요. 앞서 허영 위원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만 여기서 두 번째 경기를 치르고 있다라는 것이 초반에 그 적응하는 기간을 확실히 짧게 만들어줬습니다.
네. 네. 그리고 조치현 선수에게 패한 것도 본인에게 큰 성찰이 되었겠죠. 동기부여도 더 되고요.
바깥으로 돌아서 다시 연속 득점.
네. 일목적공을, 일목적구를 컨트롤하는 모습도 좋고요. 어느 정도 자신감이 충분히 생겼습니다. 브릿지를 매우 길게 하고 내공을 최대한 길게 뽑아내야 되는 공이죠.
완전히 길게 돌렸고요. 연속 석점.
김준태 선수는 허정한 선수가 이기기를, 예, 바래주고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비껴치기 형태로 길게 떨어집니다. 야, 일 세트 트란 선수 예사롭지 않은데요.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Two bank. 네, 좋네요.
자, 공격을 실패하면 한 번 정도는 허정한 선수에게 더 기회가 갈 수 있는 아직 시간이 있는데요.
이십일 대 육까지 일 세트 크게 뒤져 있는 허정한 선수입니다.
트란 선수는 타임아웃이 남아있거든요. 아, 이 정도의 여유가 있는 스코어에서도 타임아웃을 예, 사용할 것 같은데요.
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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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음.
엎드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예, 타임 쓰죠. 이렇게 가야죠. 트란 입장에서는.
아, 정말 네, 네. 한치의 방심도 할 수 없는, 네, 그런 <laughs> 선수들이란 걸 서로가 알고 있죠.
예. 이제는 들어가든 들어가지 않든 일 세트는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
네.
야, 그런데 들어가네요.
사실은 요 타임아웃 쓰지 않더라도 역전을 당할 확률은 정말 작죠.
예.
그렇지만 이런 자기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하지 않고 역전을 당했을 때 그 데미지는 엄청나거든요.
예, 예. 어, 그럼요, 그럼요. 이번 세트는 일단은 트란 선수가 압도적으로 허정한 선수를 아, 따내면서 일 세트 끝을 냈고요. 이십이 대 육입니다.
이번 대회의 주관사인 파이브앤식스와 큐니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예, 여러 가지 자료와 경기 선수들의 경기 정보, 다양한 정보들을 볼 수 있으니까 그걸 보면서 같이 경기를 보시면 보다 흥미진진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허정한. 자, 지금 들어갔습니다. 모처럼 어느 정도 좀 스피드를 살려서 들어갔던 허정한 선수의 샷이었어요.
음.
세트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득점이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본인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쓰리뱅크 샷도 참 라인이 괜찮은데 빨간 건 비껴치기 다이렉트로 가는 라인도 있고 이 초이스가 아예 몇 가지가 있어서 지금 고민이 되는 거예요 지금.
네.
네.
비껴치기를 가나요? 자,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야, 이 공이 안 들어갑니다. 좁힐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좁혔고 퍼뜨릴 수 있을 만큼 최대한 퍼뜨린 공이었는데 예, 넘어갔네요.
네.
이번엔 조금 더 두툼한 상태에서 지금도 좋습니다.
네.
삼 연속 득점.
얇은 두께에서 살짝 끌어서 이렇게 가도 되지만 그렇게 되면 예, 내공 회전력이 예, 증가하지 않고 두꺼운 두께에서 밀어서 치게 되면 회전력이 증가해서 조금 더 안정적인 득점이 이루어지죠.
얇은 두께에서 옆으로 돌리기. 아, 들어가면 다득점이 좀 예상되는 포지션이 나올 텐데요.
경기를 이끌어갈 수가 있죠.
자, 길게 돌아오는 바깥 돌리기. 다섯 점. 그리고 노란 공이 다시 올라갑니다.
네, 득점을 하는 걸 떠나서 득점을 하는 내용이 참 좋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일목적공이 네, 내 원하는 대로 완벽하게 컨트롤이 되고 있어요.
예. 지금 허정한 선수는 여전히 득점 페이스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그러니까 지금 오늘 경기 본인 맘대로 구사되는 샷이 거의 하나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길게 바깥 돌리기.
아, 일목적구의 힘 조절이 너무 좋은데요.
예.
방향성에다가 힘 조절까지 더해져서 완전히 지금 자신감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이닝에 트란 선수가 친 공들은 좀 교과서처럼 뭐 보고 배울 필요가 있을 법한 공들이 나오네요.
네. 네, 생각하는 실현이 그대로 다 되고 있는 거죠. 이 선수들의 머릿속에 있는 이 라인들이나 패턴들은 완벽합니다. 그게 실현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인데 그대로 다 실현되고 있죠, 지금은.
자, 지금은 도톰하게 빨간 공 보내놓고 직접 맞으면서 빨간 공은 키스가 안 났어요.
네, 정말 무섭게 칩니다.
예,
이 무섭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예, 어려운 공을 멋있게 치는 게 이 선수들의 이 무서움이 아니라 누구나 칠 수 있을 법한 공들에 대해서 어떤 속도, 어떻게 경기를 이끌어 나가냐, 이런 것들이 무서운 거죠.
그렇죠. 자, 짧게 갑니다. 리버스 엔드.
네.
야, 리버스 엔드가 받아지질 않으면서 칠 점에서 일단은 멈춥니다.
아, 네. 이 라인에 예, 득점이 안 되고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또한 허정한 선수가 계속 쓰리뱅크 샷을 시도하죠. 트란 선수가 쉬운 공에서 실수가 나오지 않으니까 허정한 선수에게 상대적으로 기회가 잘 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허정한 선수에게 쓰리 뱅크 샷이 놓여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번엔 해결합니다. 허정한. 남아있는 시간 오 분 삼십 초. 허정한 선수가 이번 경기 하이런을 좀 뽑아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승점 같은 관리도 해야 되기 때문에 허정한 선수는 일 세트라도 더 따야 됩니다. 아마 혹시나 허정한 선수가 지게 되면 여러 선수들이 동점을 이루기 때문에
아하. 지금 사 이닝 연속 단 한 점만 올리고 있는 허정한 선수.
네,
많이 앞서 있습니다.
이거는 도톰한 두께로 더블 쿠션 들어가죠.
아, 지금은 <laughs> 리버스 엔드 쪽에서 많이 서서 나가니까 조절을 좀 한 걸로 보이는데
네, 맞습니다. 리버스 엔드 라인이 좀 강하니까 여유를 가지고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퍼져나갔네요. 또 쓰리 뱅크 샷을 시도해야 되는 허정한 선수.
이제는 걸어 잠그고 있어요. 트란 선수도.
네.
길게 대회전 넓게 떨어집니다.
아, 부족해요.
아, 좁아요. 예, 좁습니다. 열석 점 차 남아있는 시간이 이제 사 분 안쪽. 허정한 선수의 오늘 쓰리 뱅크 샷 성공률은 매우 낮은 편입니다.
네. 지금 오십 퍼센트가 안 되고 있죠.
자, one bank로 되돌아오기. 일단 허정한 선수가 너무 그래도 낙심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에요. 워낙 벌어놓은 승수가 많기 때문에 뭐 김준태, 김준태 선수와 뭐 붙어도 저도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현재 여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네. 올라갈 확률이, 예. 올라갈 확률이 뭐 산술적으로 따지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죠, 지금 현재.
네. 변수가 이제 조치현 선수인 상황인데 조치현 선수와 트란 선수의 싸움에서 이렇게 되면 트란 선수가 확실히 좀 유리해지는 대목이에요.
그렇죠. 네.
자, 예, 지금도 안으로 짧게 떨어지면서 들어갑니다. 이겨야겠다라고 이를 악문 선수가 역시나 이렇게나 무섭네요. 분명히 같은 클래스의 선수들 대결인데요.
참, 이 선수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잘 치려고 마음을 먹으면 <laughs> 잘 쳐지는 게 이 선수들이 아닌가 싶어요. 네. 상대적으로 허정한 선수에 비해서 승이 정말 절실한 트란 선수가, 네, 마음을 먹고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히.
지금도 대회전 득점 무난해 보입니다. 오늘 트란 선수가 현재 다시 이십이 점, 이 세트 동안 사십사 점 득점하고 있는데 어려운 공이라고 소위 말하는 뭐 예술구성 공들은 거의 없었거든요.
네. 공이 한번 받으면 다음 공으로 연결하는 포지셔닝 일단 능력이 거의 뭐 완벽했습니다.
예,
그리고 터무니없는 실수가 한 번도 나오지 않았죠, 지금.
그렇죠.
자, 이번에는 더 짧게 만들면서 득점.
그래서 다시 한번 짧게, 예, 성공해요. 이번에는. 네.
이런 식으로 앞서 안 됐던 공에 대한 이 메이크업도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방금 공도 사실은 아, 저렇게 강력한 힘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힘들거든요. 힘을 많이 쓰다 보면 끌어치는 역할이 약해져요. 공이 덜 끌리는 역할이 있는데 공의 분리가 무섭게 일어나네.
한 점을 더하면 아마도 트란 선수가 이제 시간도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연속 여섯 점. 아, 허정한 선수가 일 세트와 이 세트 모두 한 자릿수 득점만 하고 끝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복식 개인전 뭐 통틀어서 허정한 선수가 이렇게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는 거는 예, 처음이죠.
네. 다행히 앞서 벌어놓은 승수 덕분에 이런 예방주사를 크게 아프지 않게 맞을 수 있다는 건 괜찮은 부분이에요.
네. 그리고 허정한 선수가 약간, 음, 기록상 아쉬운 거는 본인보다 어떻게 보면 약간의 상위 클래스라고 표현, 평가받는 선수들에게 현재 승률이 좋지 않아요. 에버리지 기록들이나 이런 것들을 본선에서 보완을 약간 해야 될 겁니다.
네. 자, 지금은 타임까지 사용을 하게 됐던 트란 선수인데, 예, 타임을 만약에 쓸 줄 알았으면 지금 이렇게 <laughs> 빨리 안 쳤을 것 같아요. 이십사 대 오에서 허정한 선수의 마지막 공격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스무 점 치면 허정한 선수가 이번 세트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밀어서 들어가죠.
아, 힘이 없네요. 자, 바로 트란 선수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허정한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나면서 일 세트 이십이 대 육, 이 세트 이십사 대 오 트란 선수와 허정한 선수의 경기는